대성수석입니다. 이 수석은 남한강돌입니다. 영춘, 옥동천, 영월 그 지역에서 나오는데요. 자연석이고요. 칼라가 아름답습니다. 입석으로 세워도 되고 이렇게 경의 모습으로 보아도 되고요. 사이즈가 장이 135, 1m 35입니다. 높이가 60, 두께가 55입니다. 남한강돌입니다. 여기는 원석 동그라미 들어간 것만 모아놨는데요. 쭉 해서 이게 한 300점 정도 될 거예요. 한 300여 점 안에도 있고 이 밖에도 있고 지금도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요. 원석을 이와 같이 테마로 여기는 지리산돌입니다. 대형이고요. 물이 고이고 산경들이 쭉 있습니다. 지리산 경호강돌입니다. 크기가 이것도 150 정도 되고요. 90, 장이 150, 폭이 90, 두께는 한 25 정도 돼요. 그 밑자리 절단한 것이 아니고 자연석이고요. 대형 수반이 만들어져 있고요. 이와 같고, 이 수석은 정원석인데 문양이 있고요. 사람의 모습입니다. 황금색. 그리고 사이즈가 150 정도, 높이는 한 60, 두께는 32 정도 됩니다. 전주천 돌이고요. 사이즈가 이 정도 사이즈를 전주천 돌로 보기는 정말 힘들 거예요. 이렇게 큰 게 없거든요. 거의. 저거는 중국 나이빈돌이고요.
인도네시아 옥돌입니다. 인도네시아 옥돌. 물이 고이고 경들이 있고요. 요것도 인도네시아 옥돌입니다. 인도네시아 거고요. 높이가 그 1m 가깝습니다. 높이가 앞 뒤로 좋고요. 밑자리도 자연이고 좋습니다. 이 돌은 남한강 영춘 옥동천 돌입니다. 자연석이고요. 높이가 이것도 한 1m 정도 되는 거고요. 옆으로 장이 한 70, 두께가 55 정도 됩니다. 첩첩산중 그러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옆에 모습입니다. 감사합니다.